너무 많다.
아이고.
여기 누워봐. 너, 나 세 개 너무 많은데? 네 개도 많은데?
다개? 다섯.
뭐?
다섯.
다섯 개?
어.
다섯 개 나 진짜 너무 많. 다섯 개는 안 된다. 아니, 아빠가 목 다쳐서 그래.
어.
아빠 목 아파.
그럼 두, 내가 아빠는 두 개 읽고 나는 세 개 읽어.
그래.
아빠는 두 개, 아빠는 보라색, 노란색, 나는 파란색, 초록색.
응.
얘는
노란색, 초록색. 함께라는 걸 기억해. 아빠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아이니까 엄마와 너는 늘 함께라는 걸 기억해.
끝. 이거.
어, 잠 온다 아빠. 너를 기다릴게.
이거 진짜 귀한 책.
이거 뭐라고?
진짜 귀한 책.
귀, 귀한 책이라고?
응, 귀한.
응?
엄마 아빠는 그 진 엄마 아빠 있잖아, 그거 진짜 귀한 책이다.
응, 응. 귀, 아, 귀하다고?
엄마를 위해 진짜 귀하다.
어. 아, 귀하다고?
응.
맞아. 근데 동훈이 태어났을 때 기억나?
응.
<laughs>
쿠션에다가 옷 입고 이렇게 감싸가지고 수건으로 올려.
어, 맞아. 기억나, 또 기억하구나. 어, 나, 응, 이거 세, 어.
그래가지고 그나 세 개는 아빠 한 개가 아빠.
세 개 중에 하나만 읽어. 너 목 아파서 말 많이 하면 안 돼. 알았지? 요거는 내일 읽자. 알았지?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고은이가 읽자. 뭐 읽을래?
어,
무슨 색깔을 고를까요?
주황
아, 이거 분홍?
주황.
주황이야? 어.
아,
요거는 내일 읽자. 알았지? 너한테 보여줘. 아빠 책.
오늘도 고마워.
야, 시작 좋아요.
아빠가 넘겨줘.
오케이.
오늘도 고마워.
오케이. 천천히 읽어. 괜찮으니까.
오늘 소풍 재밌었니? 응, 재밌었어. 근데 엄마 수아는 곰돌이 모양 밥 사왔어. 토끼 모양 밥도 있었어.
오호호호. 이야.
엄마 가방은 음,
아니지. 엄마.
김밥은 김밥.
음, 그렇지.
어, 응.
김밥은 그치.
정말 엄마 김밥 맛있, 맛있다.
못난이가 맛있다 해줘서
서 고마워.
어젯밤에
어젯밤에 나,
음, 너 안 잔다고
나 안 잔다고 엄마가 화 많이 냈지.
오케이.
크레파스로 아무 때나 낙서해서
낚시했다고도 화내고,
낙고들도
낙서했다고도 화내고.
고.
어렵다.
엄마는 진짜 화쟁인가?
그래도
그래도 나 엄마가 좋아. 세상에서 최고로 좋아.
최고로 좋아.
화쟁이 엄마 좋아해서 고마워. 잠깐만. 얘는 지금 엄마는 지금 풀을 들고 있고 얘는 꽃만큼 사랑한다고 하는 거야.
어, 어,
얘 엄마는 얘를 풀만큼 사랑하는.
어. 아, 풀만큼 사랑하고 아들은 엄마를 꽃만큼 사랑하는 건가? 우와, 이런 그림이야? 음,
아기 때부터 어린이집 나들 다니느라 힘들었지.
다니느라
콧물 줄줄 나래도 또 하고 엄마 아빠가 꼴찌도 데리러 가는 날도 있고
나는 날에도 가야 하고. 맞아.
그래도 나 아,
나
나 때려 데리러 꼭 오잔 오잔 아 아픈 밤에도 내 옆에 꼭 붙어 있고
데리러 오잖아. 그래.
봐봐 엄마 나 키 컸지? 진짜 키가 쑥쑥 컸네. 엄마가 하루 종일 같이 있어주지 않아도 못하는데도 잘 자라도 잘 자라줘서 고, 정말 고마워.
종일 못하는데도 음, 줘서
음, 어쩌지 실례받은 거 깜빡, 깜빡했네.
어쩌니?
아차차 실수. 엄마는 이렇게 덜렁일까?
우와, 잘 읽는다.
파란 글씨는 잘 안 봐.
어,
내가 오줌 쌀 때도 엄마도 그랬잖아. 다시 다 실수하면서
하면서 크는, 크는 거라고.
클수고 엄마도 그랬다고.
오, 맞아.
엄마 실수해 해,
안지 실수 이해해줘서.
해서 고마워.
그렇지.
이제 마지막 책 남았는데 엄마가 졸고 있어.
엄마 졸리, 엄마 졸리다 이거 봐. 눈 감고 있는 거. 고은이 엄마랑 똑같다 맞지?
마지막 책인데.
그러니까 또르르르 오늘 아 맞다 맞다.
아, 이거 뭐지?
화 잘 내고.
화 잘 내고 실수투성이 덜렁이 엄마인 나.
아 그렇지.
덜렁이 엄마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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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나. 오늘도 고마워.
고은이 이제 책 잘 읽는다.
나 이불 말.
이불 안 덮어도 돼, 더우니까.